태국에서 참 많이 볼 수 있는 수탉이네요. 그리고 멍멍이 친구들도 있습니다. <laughs> 얘네들 몰골이 지금 말이 아니에요. 물소리, 바람소리, 새소리만 들려옵니다.
Tomorrow.
아, no, no.
No.
The day after tomorrow. The day after tomorrow. Yeah, call you again.
Thank you ครับ Bye.
Bye.
주인 아저씨고요.
My house.
Yes.
아, 오케이.
You booking this?
Yeah, okay. Thank you. 지금 이분 말씀 참 재밌게 하네요. 모기가 있을까 걱정된다고 물었더니 한 5시부터 7시까지는 모기가 좀 있을 거래. 그 이후에는 잠자러 간대.
진짜.
방은 이런 모습입니다. 아, 우리나라에 아주 오래된 옛날 집 있잖아요.
Go to hot spring.
아, 그런 방입니다.
Maybe 5 o'clock is closed.
정말 외할머니네 사랑방이네.
They have walking street in the afternoon.
저희 방 주변을 잠시 스캔하겠습니다. 이쪽은 세면실입니다. 그야말로 옛날 외할머니 댁입니다. 하지만 바깥 view가 너무나 좋습니다. 초록초록하고요. 아주 평화로워 보이네요. 태국 여행의 마지막을 이곳에서 보내는 이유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난 한 달 반간의 태국 여행을 좀 정리하고 싶었습니다. 이런 곳에 이런 몇 개의 방이 있고요. 지금 여기에는 캐나다 사람과 루마니아 사람들이 몇 명이 묵고 있는데 이분들도 다 마찬가지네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금의 이 분위기를 그냥 즐긴답니다.
그런데 우리 노마다 역마살들은 정말 아무것도 안 할 수 있으려나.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곳에 있는 동안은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내보렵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조식은 제공되는데 점심과 저녁은 각자 해결해야 돼요. 비록 지금은 먼지와 거미줄이 쳐져 있지만 한글로 된 책도 보이네요. 아무리 여유가 있는 장기 여행자라 하더라도 여행을 하다 보면 자꾸 뭔가 볼거리를 찾아 나서야 한다는 사명감 아닌 사명감이 있었는데 이곳 치앙다오에서만큼은 그저 이 풍광과 시원한 바람과 물소리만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한량이구만, 한량. 점심 먹으러 안 가? 밥 먹으러 가자.
먹는 것도 하지 말자.
아유, 먹어야지. 나 배고파.
돼지도 줄로 묶어 키우네. 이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액티비티는 온천입니다. 야외에 이런 온천이 있는데요. 작은 식당들이 몇 개 있고 야외 온천이 있고, 이곳은 차가 들어올 수 있는 마지막 종점이고요. 바로 도이창다오 야생연구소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환경이어서 야생연구소 같은 연구기관도 있나 봅니다. もう暑いですね。ここはもう暑いですね。
暑いですか？
暑い。
얘는 온천 중입니다.
따뜻하고 좋네요.
옷 적시기로 했어요.
무료라서 더 좋은 거지. 안녕하세요. おはよう、おはようございます。小学生ですか？あ、また明日。また明日。
会えばいいね。明日どこ行きますか？
また明日。ここに。
どこにいる？
ここにいる。
もしかしたら。
車で。
あ、車で。
すごい自動車。
あ、自転車で日本に旅行しました。
ああ、そうですか。
2ヶ月間。
2ヶ月。
能登島、富山、高山。高山すごい。
高山も自転車で。
あ
坂道じゃないの？
あ、富山から高山まで電車で行きました。
日本人ですか？
あ、韓国人です。
韓国。
Korea. Which part of America from? Colorado. Colorado. 아. 급기야 온몸을 물에 담갔습니다. 이곳의 온천 문화는 이렇습니다.
韓国は汗蒸幕は楽しいですね。
아, 한증막.
오, 한증막 do you know?
한증막. わかりますか?
わかります。よく行ってました。
아, そうですか?
友達が韓国にいて、
와.
아,
<laughs> 아, 이 <laughs>
ゆで卵食べなんか飲むやつの。
한증막을 안 해?
아, 친구가 한국에 있어서.
어.
온천이 어때요?
아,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
뭐가 좋아요?
아, relax. 나의 피곤을 다 푸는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참고로 노천 온천을 좋아해.
무료라서 좋은 거네.
응?
무료야.
나 한국에서부터 이거 하려고 수영복을 갖고 왔잖아? 근데 수영복을 잃어버렸잖아.
배낭에 놓고 치앙마이 버스 터미널에 두고 왔잖아.
아, 음.
See you next morning.
전날 온천을 마치고 돌아갑니다. 이곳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activity가 온천이래요. <laughs> 오늘 들어온 곳이 워낙 시골이다 보니까 주변에 식당도 없고요, 가게도 없어요. 그래서 아까 팡에서 들어올 때 라면을 좀 사왔어요. 한국 라면이 있더라고. 그리고 야채 좀 샀고요. 이게 40일 정도 됐는데 기내식에서 나눠준 고추장, 볶음 고추장이 아직도 남아 있었어요. 마치 에어비앤비 같네. 캠핑?
캠핑.
에어비앤비? 오늘의 메인은 라면입니다요. 그리고 태국 마트에 김치가 있었어요.
음.
양배추, 양파, 오이.
자연을 특히 좋아하시는 분, natural한 걸 좋아하는 분이래야 돼. 조금 깔끔하면 안 돼.
자기 시골스러운 거, 옛날 생각해서 외할머니 댁 갔던 그 기분, 그런 걸 다시 한번 느끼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그냥 쉬는 거 외에 다른 거 욕심내고 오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아침 먹고 온천을 가요. 집에 머물거나 온천을 가거나. 아침 시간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드네요. 주로 이곳 마을 사람들이지만 여행자들도 종종 보여요. 탕 하나를 전세를 냈어.
그러니까 20바트가 50바트가 얘네 커피값 평균이고.
온천을 하고 이제 점심시간 되니까 사람들이 식당에 모여드네요. 까오리는 추워서 불을 쬐고 있어요.
Looks delicious. Chicken.
치킨. How much? 아, 하십.
Two. And sticky rice.
기름기 쪽 빠지고 훈제 냄새까지 있어서 아주 맛이 좋네요.
이거 아침부터 숯불에다 구웠어. 봤어.
바삭바삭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돼지 껍데기 튀긴 거라 하네요. 이 식당집에 화장실을 가다가 우연히 발견했는데요. 이 식당집에 온천탕이 있어요. 이와 같은 탕인데, 와, 완전 노천탕입니다. 와, 이런 노천탕이 다 있었네. 물가에 노천탕이 있고요. 테이블도 있고. 와, 놀라워요.
여보, 그리고
옆에 샤워실도 갖추고 있고요.
와, 이거
와, 정말 의외의 발견인데 1시간에 50바트입니다. 와, 일본 히타의 삿포로 맥주 옆에 있는 노천탕.
그거 버금간다.
청아한 닭소리를 들으며 온천을 할 수 있어요. 까오리가 이 태국의 깊은 산골까지 와서 호강을 하는구만.
나 오늘 수영복이 없어갖고 그랬는데 여기 수영복 없어도 되네. 이게 오염되기는 해. 왜 사업 구상이 막 되네.
탕에서 물장난을 하지 맙시다.